네, 지금 어, 여기가 만조에서 이제 막 이제 물이 막 이제 나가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이쪽에서 한번 제가 큰 씨알에 줄전갱이 아주 라이트 대를 가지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흘림 낚시, 완전 스텔스 채비로 한번 낚시해 볼게요. 아, 아킬라스 로킨 칠육이 L대, L대입니다.
이거를
L대, 라이트대. 와, 이거 아직 하는 건데 이걸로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자, 릴! 릴 줘보세요. 릴은 레브로스 엘티 이천입니다. 레브로스 엘티 이천. 요거 가지고 한번 낚시해 볼게요.
세.
엄청 세요?
예.
그래 하셔야죠. 어떡해.
어떻게 저 안에 들어가 버렸어.
보세요. 와, 땡, 그렇게 땡, 터져요, 터져요. 줘보세요, 줘보세요. 낚싯대 줘보세요. 어떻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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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물렸어.
예, 나, 놔보세요. 손, 손 놔보세요.
물었어, 물었어. 부러지려고 그래.
오, sorry, sorry. <laughs> Wow.
엄청 센가 봐.
오.
거기, 거기 손이 걸렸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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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제가 그냥 부정하고 부러진 걸로 했더니
Wow, too big.
센가 본데? 낚싯대가 그래서 그런가.
와. Sorry. 이거 낚싯대, 낚싯대. 낚싯대. 예.
아니, 지금 씨름하고 있는 거야.
Oh, it's under. Ah, it can be.
와.
뭐가 온 거야?
마크, landing net please. 와, 출발리. Hurry up, hurry up. 주세요.
근데 얘 사이즈 같잖아요.
오케이.
야, 크다.
가자.
결국, 오, 야.
<laughs> Wow, big one.
Hi. It's a major.
<laughs> Nice size. Wow. Yo.
어이구.
이거는
Finally.
어, 잡았는데, 너무, 우와, 너무 힘들어가지고.
Finally. <laughs> 와.
어, bigger than.
저거 부러져, 저기 부러졌는데 잡았어.
들고 사진 찍으세요. 오케이.
아이고. 아니, 내 힘으로 올릴 수가 없어서.
와. 진짜 막 뭐 건드리면 바로 따먹어요.
아무, 아무 말도 안 하고.
놔두고 간다 그랬나?
야, sorry, sorry.
손맛은 삼 년치 잡았어.
오케이. 와, 낚싯대 끝이 부러졌어.
어?
예, 예,
부러졌어요? 아니, 아까 부러진 거. 아까 부러진 거예요.
예, 예. 오, 뜰채, 뜰채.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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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 me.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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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es. It's a snapper, I think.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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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evally, trevally.
Oh, snapper, snapper. Charlie?
예,
Oh, it's quite big.
저가
예.
어, 저가 밀지 마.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Is it enough size? Oh, Charlie. Ee, ee.
오,
아, 이거.
Enough size? Oh, man.
오늘 뭔 날이야?
Yeah. Oh, oh.
아, 이 잡, 잡고 계시보세요. 잠깐만.
네.
조금만 더 감고. 됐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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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아니, 아니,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I, no, no, no.
제가, 제가 할게요. 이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
Yeah, yeah, yeah.
오케이.
Enough size?
우와.
Yes.
Good.
이거 뭐예요?
Trevally.
트레발리?
어, 얘가 안 짜, 안, 꽤 크네.
와, 안 작아, 안 작아.
그러니까 느낌이, 느낌이 다르다니까.
예. 음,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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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오, 왔어, 왔어, 왔어. 아, 터졌다. 와, 이거 뭐야. 와, 또 터졌다. 다시 해봐야지. 와, 와, 진짜. <laughs> 자, 오늘 멸치, 멸치를 이렇게 썰어서 놔두고 그 중에 한 미끼에다가 바늘 달고 나머지는 쫙 뿌리고 이 미끼 사이에서 딱 이렇게 이렇게 하면 물겠죠? <laughs>
놈들이
엄청 많은데?
네,
예.
이렇게 하면 물 거예요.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아, 다시 나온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완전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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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laughs> 먹지를 못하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왔어, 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백다리, 백다리, 백다리.
어이구, 왔어, 드디어.
뭐예요?
Trevally에요.
그러면 님한테도 크게 하와이가.
저 밑에 왔다 갔다 해.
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안 왔어요. 우와. 안 왔어요.
와.
이번에 꽤 큰 거 같나 보네.
아니 아니, 좀한테.
아, 이것도 이십오 센티미터 되겠어.
아까 그거야? 아까 그거 너무
아까, 아까보다 커요.
기자님 제가 어때요? 가방을 문 열어주세요.
아, 그래요?
어우, 가오리, 가오리.
어머나, 이야.
엄청 큰 가오리가 왔어요.
어머나, 어머, 이거는 보든 좀 큰데요?
와. 예.
집사님, 가오리, 저기, 정 집사님.
오.
정 집사님 올라왔어, 육지로 가오리가. 일로 와요, 빨리.
<laughs> 이 동네 이장님이기 때문에 잡으면 안 돼요, 얘는. 와.
Yeah, I know. Swim with that.
와우.
아니, 밑에 보이는데?
네. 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뭐야? 왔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저한테 가면 다시 오셔야 돼.
우와.
이거 또 떠줘야 돼?
선교사에 오셔야 돼요.
아니, 혼자 있으세요, 혼자 있으세요. 그, 그럼 주세요. 제가 할게요.
예. 유, 유도를 해서 데려와.
오케이. 아. 하, 터졌다. 아, 터졌어, 터졌어. 엄청 컸는데. 지금 밑에 큰 게 왔는지 작은 애들이 싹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네. 분명히, 분명히 다시 옵니다. 얘가 미끼 맛을 봤기 때문에.
올 거야.
네.
뭐
아, 놓쳤어. 아, 뭐지? 와. 아, 왜 그러지?
오징어를
자꾸 떨어지네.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거 뭐. <laughs> 몇 번 이게 잡았다 놓쳤다 이러네. 오. 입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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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합니다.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가죠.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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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이쿠, 아이.
자꾸 떨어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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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대로 더 먹어라, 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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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다시 올라오면 안 돼. 올라오면 안 돼. 아. 왔어요. 오케이.
어?
얘는 누구요?
에이, 에이.
얘는 누구야?
얘는 진짜 작다. 가. Go away. <laughs> 아, 금방 잡은.
아니, 예, 금방 저기.
예, 와, 오, 반짝반짝합니다.
예, 탱글탱글.
예, 탱글탱글. 와, 이거 한번 먹어봐야 돼. 이야, 이건, 야, 진짜 탱글탱글하다. 회가, 와, 끝내줍니다.
탱탱.
이거 어떻게 써?
음,
살이 깊은 놈이라 달고 맛있어.
예.
응.
아, 진짜 탱글탱글하다.
응.
장난 아니에요, 지금. 와.
여기요.
아이고.
와, 한, 한 개 더, 한 개 더.
와사비, 어?
와, 아, 맛있겠다.
간장?
아니, 아사.
음.
아사 이거 안 넣어? 이거? 저자?
응.
안 넣어줘?
응.
아이고, 나.
야, 아보카도. 아보카도에다 해 싸먹으면 맛있어요. 한번 해 먹어보세요.
그래요?
예.
마.
이렇게 와사비 간장 딱 찍어서 아보카도랑 같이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아보카도.
아보카도. 와, 요렇게.
And then
우와,
이렇게 싶어.
또 한잔 나도 나도 내가 갈게.
엄청 맛있는데? 음. 아, 여러분들 이렇게 잡으셔서 맛있게 드세요.
거기 주려고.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